김상태 선생님과 함께하는 야동, 네, 일정 성분비 법칙 탐구 중심으로 살펴볼게요. 첫 번째 탐구가 뭐예요? 아이오딘화 칼륨 수용액과 질산납 수용액을 섞으면서 아이오딘화 이온과 납이온이 <clears throat> 일정한 비율로 계속 결합을 하느냐, 그리고 결합을 다 하고 나면 어떻게 되느냐, 양적으로 먼저 살펴봅니다. 실험은 아주 간단해요. 아이오딘화 칼륨 수용액을 똑같이 다섯 개의 시험관에 넣어주고 질산납 수용액을 일 번 시험관에 넣지 않고 네 방울, 여덟 방울, 열두 방울, 열여섯 방울 이런 식으로 늘려가면서 앙금이 얼만큼 생성되느냐 이걸 보는 겁니다. 이걸 표로 나타내면 아이오딘화 칼륨 수용액은 이미 고정돼서 우리가 통제하고 있는 변인이에요. 그래서 열두 방울. 그 다음 질산납 수용액은 우리가 변화시켜주는 양이죠. 이걸 독립변인이라고 얘기합니다. 안 넣어주고 넷, 여덟, 열둘 비례해서 증가시켜줍니다. 앙금 높이는 어떻게 생기느냐 하고 봤더니 아이오딘화 칼륨 수용액을 가만히 놔뒀을 때 앙금이 안 생기니까 영. 그 다음에 네 방울 넣었을 때 일 점 오, 삼, 어, 열두 방울까지 넣어줬더니 사 점 오 밀리미터가 생겼어요. 그러면 네 배 넣어주는 십육, 열여섯 방울일 때는 육 밀리미터가 생기겠다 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어? 똑같네. 열두 방울일 때랑 이랬다는 거죠. 이걸 그래프로 한눈에 보기 편하게 나타내주면 가로축은 변화시켜주는 거, 세로축은 결과 이렇게 보고 한눈금의 크기를 우리가 잘 결정해 줘야 되는데 마침 열여섯 방울 넣어주는데 열여섯 칸이 남았어요. 그러니까 사, 팔, 십이, 십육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오십, 십오 해도 되긴 되지만 딱 그냥 우리 비례해서 넣어주니까 그냥 넣어준 방울수를 써주면 좋겠습니다. 아니어도 돼요. 그 다음에 세로는 일, 이, 삼, 사, 즉 한 칸당 영 점 오로 했더니 어, 딱 맞네. 이렇게 해서 표시를 해줬더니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지더라. 직선이었다가 어때요? 나중엔 일정해집니다. 이게 왜 이런 문제, 이런 상황이 생길까라고 쭉 가만히 봤더니, 야, 처음에 아이오딘화 칼륨 수용액에는 아이오딘화 이온이 여섯 개 있었어요. 그랬는데 질산납 수용액, 즉 납이온을 쭉 넣어줬더니 네 방울 넣어줬을 때는 야, 아이오딘화 이온 두 개랑 납이온이 이렇게 만나가지고 앙금을 만들었어. 아이오딘화 납. 그랬더니 아이오딘화 이온이 몇 개? 네 개 남았어요. 여덟 방울 넣어줬더니 어때요? 여기는 납이온이 두 개 들어와서 아, 야, 납이온 하나랑 아이오딘 이온 하나씩 만나가지고 이렇게 앙금을 두 배 많이 만들고 아이오딘 이온 두 개 남았어. 열두 방울 세 배 넣어줬더니 어때? 이야, 납이온이 세 개 들어오고 아이오딘화 이온이 각각 두 개씩 만나서 앙금을 세 배 만들었네? 그러면 아이오딘화 이온은 안 남아요. 그 다음에 계속 납이온을 넣어주면 어때요? 이때부터는 납이온만 남게 된다는 거죠. 아이오딘화 이온은 없어요. 즉 왼쪽은 납이온이 들어오면 아이오딘화 이온을 만나서 아이 뭐야? 앙금을 만드니까 납이온은 없고 아이오딘화 이온만 점점 줄어들면서 남아있다. 열두 방울 넘으면 어때? 아이오딘화 이온 없으니까 납이온이 점점 점점 많아진다 라는 얘기죠. 중요한 건 두 배 넣어줄 때 두 배만큼 앙금이 생긴다는 얘기는 반응을 두 배로 한다 이런 얘기죠. 어? 세 배 넣어줬을 때 세 배로 반응한다 라는 얘기예요. 오, 그러면 이 반응하는 물질들 사이에 일정한 관계가 성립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거 왜, 아유, 손이 말을 안 듣죠. 자, 그러면 이 시험관 안에 아이오딘화 이온이 남아있는지 납이온이 남아있는지 어떻게 확인할까요? 그래서 이 부분 두 번째 파트 실험이 남아있죠. 이 삼 안에 있는 맑은 부분을 떠냅니다. 왜요? 앙금 부분은 이미 반응을 한 애들이니까 맑은 부분은 멀쩡하게 처음에 넣어놨던 거랑 비교할 수 있겠죠. 그럼 맑은 걸 똥똥 떨어뜨렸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아이오딘화 칼륨 한쪽에는 넣어주고 한쪽에는 질산납 수용액을 떨어뜨려 줍니다. 그러면 만약에 아이오딘화 이온이 남아있다고 하면 아이오딘화 칼륨 수용액을 넣어주면 어때요? 어, 똑같은 애가 들어오니까 아무 반응도 하지 않을 것이고, 납이온을 넣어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오, 이야, 반응할 게 남아있네. 아이오딘화 이온이 있으니까 납이랑 반응하자! 이렇게 되는 거죠. 반대로 납이온이 남아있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이오딘화 칼륨 수용액을 넣어줄 때, 야! 반응할 애가 들어왔네? 반응하자! 그 다음 납이온을 넣어주면 어때요? 야, 나 납이온인데 너도 납이온이냐? 우리 그냥 이렇게 적당히 지내자. 이렇게 되겠죠? 그렇게 해봤더니 삼에는 납이온을 넣어줄 때 반응합니다. 뭐가 있다? 아이오딘화 칼, 아이오딘화 이온이 있다. 오에다가 넣어줬더니 이번에는 아이오딘화 칼륨 수용액에서 반응을 한다라는 거죠. 납이온을 넣었을 땐 아무 일도 없어요. 그 말은 뭐예요? 아, 여기는 뭐가 있다? 아이오딘화 이온과 반응할 납이 들어있구나. 납 이온이 들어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나머지에 해봐도 다 마찬가지. 요 앞에 거는 뭐야? 납이온을 넣었을 때 반응이 오고, 오에서는 뭐야? 아이오딘화 이온을 넣었을 때 반응이 일어난다. 사에서는 반응이 없겠죠. 남는 애가 없었으니까요. 그죠? 이렇게 해서 아, 이 각각 어디에 뭐가 남아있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거기서 생기는 앙금 양으로 아, 어떤 녀석이 얼마큼 남아있구나 라는 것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산화 마그네슘을 살펴보도록 하지요. 그러면 산화 마그네슘 반응을 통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봅시다. 마그네슘은 은백색 고체인데 태우면, 연소시키면이죠. 산화 마그네슘이 생성됩니다. 얘네들 사이의 이 질량 비를 한번 보면 마그네슘을 두 배, 세 배로 늘려주면서 산화 마그네슘 질량을 보는 겁니다. 그랬더니 똑같이 두 배, 세 배로 증가해요. 그러면 이 차이만큼이 결국 뭐겠습니까? 산소의 질량이죠. 반응한 산소의 질량이에요. 그러면 영 점 이, 영 점 사, 영 점 육, 오 이하 산소 질량도 두 배, 세 배로 증가하는구나. 그러면 반응하는 마그네슘과 산소 질량은 몇 대 몇? 삼 대 이로 언제나 일정합니다. <coughs> 결국 이게 일정 성분비 법칙이죠. 일정 성분비 법칙. 앞에 아이오딘화 이온과 납이온이 반응하는 것도 납이온을 증가시켜줄 때 납이온은 다 반응을 하죠. 그죠? 그러면 그게 두 배, 세 배 늘려줄 때 양도 두 배, 세 배 늘어나니까 반응하는 양도, 아, 이 반응하는 애들 사이에 일정한 비율이 있구나. 산화 마그네슘 마찬가지, 아, 일정한 비율이 있구나. 이걸 알 수 있는 겁니다. 얘는 결국 분자 개념으로 접근을 하시면 돼요. 이 한 분자를 만드는데 반응하는 개수의 비율이 똑같으니까 각자의 질량 정해진 걸 해보면 질량의 비율도 일정할 수밖에 없다 라는 얘기고, 아이오딘화 이온과 납이온의 반응에서 보면 반응하고 남는 물질은 관심이 없고 반응한 물질, 생성된 물질들의 비율을 중요시한다. 생성된 물질들 안에 들어있는 물질들이, 성분들이 몇 대 몇이냐, 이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탐구가 이렇게 교과서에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했던 내용을 이 탐구를 통해서 확인하는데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